나그네로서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고 살아가는 우리는 이 세상에 사는 사람과 전혀 다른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사람들이고 또 그와 같은 소망을 사람들에게 증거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이런 이야기를 종종 하지 않습니까? 예수를 믿으면 복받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부자가 됩니다. 예수를 믿으면 출세합니다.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성경 어디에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까? 성경 어디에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복받고 예수를 믿으면 출세하고 예수를 믿으면 잘 된다고 성경 어디에 그런 말이 있습니까? 부수적으로 우리가 예수를 잘 믿을 때 그런 복이 우리에게 임할 수 있지만 우리가 그것 때문에 예수를 믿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자꾸 거기에 우리의 마음을 뺏겨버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출세하고 잘 되고 부자가 되는 것, 거기에 우리의 마음을 뺏기다 보니까 그것이 상실되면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큰 어려움을 닥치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조금만 출세해서 벗어나게 되면, 내가 부자가 되지 못하고 가난하게 되면 금방이라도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처럼 낙망하고 실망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일 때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우리에게 목표를 두고 있는 것이 세상적인 것이 되다 보니까 세상적인 것을 조금만 잡지 못하면 우리에게 금방 낙심이 찾아오고 어려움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늘나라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이죠. 그리고 그 하늘나라에 소망을 두며 주의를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그 일을 잘 감당하라고 우리에게 물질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는 것이지, 그것 때문에 우리가 주의 일을 감당하고 그것을 목표로 우리가 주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